어, 네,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버 냐옹티비입니다. 냐옹, 냐옹, 냐옹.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애니메이션 주제가 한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작업한 도라에몽의 노래인데요. 도라에몽의 노래 하면 이 멜로디가 생각이 나실 겁니다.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으면 좋겠네. 이 멜로디가 생각이 나실 거예요. 네, 이 멜로디 있고요. 네, 이번에는 특별히 조금 더 재밌게 화음 반주도 적절하게 넣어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도라에몽의 노래를 들어보실 텐데 전주랑 후주랑 화음 반주 이런 거 다 생각하면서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 네, 지금까지 도라에몽의 노래 들어보셨습니다. 예, 이 노래 들으시고 노래가 너무 좋았다 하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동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, 그리고 이 노래 반주, 화음 반주나 이런 게 정말 전체적으로 정말 마음에 든다 하면 구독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저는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